두통도 병이기 때문에 전문 치료가 있어요. 딱 맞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 급성기라는 건 아플 때는 그게 맞는 약, 타이레놀도 좋은 약이에요. 그리고 이제 애들한테는 효과가 있을 수 있고.
네.
그래서 그렇게 되고, 그다음에 진통소염제 중에서 우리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를 먹을 수도 있겠고, 복합 진통제, 뭐 소위 말하는 이제 시중에서 파는 약들이겠죠. 그런 거고, 뭐 트립탄이 전문약, 뭐 그 외에 뭐 신경 자극 치료도 있을 수가 있어요. 또 예방약으로는 기존의 예방약이 나와 있는 뇌전증약, 혈압약, 우울증 약들이 예방약으로 효과가 잘 알려져 있고요. 그다음에 보톡스 치료할 수 있고, 그다음에 나중에 말씀드린 항CGRP 항체 주사, 뭐 그다음에 신경 자극, 그다음에 인지행동 치료, 이런 다양한 치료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두 가지 치료를 같이 병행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보통 두통이 자주 없고 뭐 한 달에 내가 1년에 한 두세 번 아프다. 그럼 사실 예방 치료를 할 필요가 많지 않겠죠.
그쵸.
그러니까 조짐 편두통 환자분들은 조금 빈도가 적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근데 그렇지 않고 난 한 달에 뭐 5번도 아프고 4번도 아픈데 4번 아파도 매번 응급실을 간다.
<gasps> 예방을 하셔야죠.
그러면 당연히 예방 치료하시는 게 더 낫겠죠. 예. 그런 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누가 예방치료를 받을까요? 두통이 너무 힘들면 예방치료 고려하는 게 낫습니다. 두통 아까 진단받는데 10년 걸리고 아픈데 한 30년 동안 아플 수 있거든요. 20대, 15세부터 아프기 시작해서 폐경되고 50세까지 계속 아플 수가 있는데 그 3, 40년 아픈데 우리 예방치료 한 보통 1년, 2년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예방치료하는 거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 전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삶의 질 개선이 확실하게 된다면 시도해 보실만 하실 것 같은데 이슬님께서는 항암으로 오는 두통은 어떻게 컨트롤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그러니까는 암 치료 때문에 오는 두통은 사실 이거는 통증이 너무 심하고 또 항암으로 인해서 생기는 양상이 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치료를 쓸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암 환자의 통증은 너무 심하기 때문에 통증약을 doubling 해가면서 조절을 해드리거든요. 그런 것들이 중요할 수 있겠죠.
네. 추배님께서는 저도 타이레놀은 약이 잘 안 듣습니다. 약국에 파는 마이드린이 제일 잘 들었는데 단종이 돼서 신경과 가서 약을 타야 할지 고민입니다. 심할 때는 일주일에 3일도 아파요. 이렇게 주셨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마이드린이 잘 들으시는 분들이 많았던 게 그게 복합제였었거든요. 카페인 성분 들어가 있고 타이레놀 성분 들어가 있고 진정제가 들어가 있어서 그게 복합제로 환자분이 도움이 됐었던 건데 신경과에 와서 약을 타는 게 맞기는 합니다.
네.
이게 꼭 그 효과적인 약으로 두통을 조절하는 게 뭐에 좋나 하면은 두통의 빈도가 좀 줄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한 번 아프면 3일 아픈데 이게 약을 먹고 하루로 줄면은 두통일이 3분의 1로 줄는 거잖아요.
그래요? 오.
그리고 그렇게 한번 좀 잘 가라앉히고 나면은 그 다음 두통이 조금 더 늦게 오시는 분도 있어요. 초기에는.
네.
그리고 고혈압 때문에 두통이 오는 경우보다는 머리가 아파서 혈압이 올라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두통 때문에.
단지 혈압약 중에 이제 두통 예방 효과가 있는 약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혈압약 먹고 두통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트라마돌 같은 진통제 복용하는 것도 괜찮은가요? 계속 먹어도 되는지.
트라마돌도 이제 편두통에 효과가 있는 약으로 인정은 하고 있어요. 그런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합제거든요. 복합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타이레놀하고 트라마돌 성분 겹쳐져 있는 트라파가 더 많이 나오는 약이라서 자주 먹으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건 한 달에 9일 이내로 먹도록 권고하죠.
9일 이내로.
근데 9일도 사실 금방 10일이 되기 때문에 뭐 한 달에 5일 이내 정도가 좀 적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다양한 치료가 있는데 편두통에는 이제 전문약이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까지는 편두통으로 환자들이 그냥 참고 견뎠기 때문에 병원에도 별로 잘 오질 않으셨어요. 그러시다 보니까 약도 좀 더 덜 개발되고 모든 약들이 다른 약, 혈압약을 먹다 보니까 두통이 좋아졌어요 하고 연구해보니까 아, 편두통 효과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우울증 약을 먹다 보니까 두통이 좋아졌어요.
오. 우와.
그러니까 이런. 근데 이번에 이제 개발된 약은 편두통만을 위해서 개발된 예방약이 생긴 거죠.
아, 진짜요?
그래서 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엠갈리티나 이런 약들 자체가 편두통에 이제 CGRP라는 이제 신경 펩타이드가 관여하기 때문에 그거를 작용을 억제시키는 단클론 항체거든요.
네.
주사로 맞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그러니까 약간 주사처럼 생겼어요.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또 하나는 나는 한 달에 10번 아픈데 한 달에 30일 약 먹기는 좀 억울하잖아요, 마음에.
네.
근데 요건 한 달에 한 번, 혹은 어떤 경우는 3개월에 한 번 주사를 맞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환자분이 마음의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죠. 예, 그런 장점이 있죠.
그럼 집에서 맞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지금 미국같이 코로나가 문제가 되면은 이제 집에서 가서 맞을 수도 있고, 저희도 보면은 이제 몇 개 집에 갖고 가서 한 달에 한 번씩 주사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아니면은 아프진 않죠, 교수님?
<laughs> 엉덩이 주사보다 약할 거예요. 바늘이 가늘어서요. 예.
네. 포레님께서는 주사 부작용 같은 거는 걱정 안 해도 될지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그러니까 비교적 부작용이 좀 적어요. 비교적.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임상 연구들을 많이 해보면은 이제 다른 약, 경구약을 먹다 보면은 약을 좀 먹다가 안 먹기도 해서 효과가 안 날 수도 있고, 또 먹다가 뭐가 불편해서 중단할 수도 있긴 한데, 이건 어쨌든 한 번만 주사하면 되니까 약물 순응도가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작용률이, 그러니까 환자들이 이 주사를 계속 맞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비용 부담만 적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부작용이 상대적으로는 많지는 않지만 모든 약이니까 당연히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겠고 변비가 있을 수도 있겠고, 지금 나온 지 뭐 아직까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한 5년 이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수 있겠죠.
네. 하지만 그만큼 더 효과는 더 높다.
근데 편두통만을 위해 개발된 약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요즘 코로나 우리 백신이나 이런 거 그냥 생각하는 거랑 연결해서 보면 이해를 좀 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비슷하게.
예.
부담스러운 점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걸 왜 개발됐으니까는 병보다는 약이 항상 위험 부담이 적습니다. 병이 더 나쁜 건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사도 같은 방향에만 놓지 말고 이렇게 좀 돌려가면서 부위를 네.
한 달에 한 번 맞아서요. 거의 피 한 방울 안 나시는 분도 있습니다. <laughs> 예.
상관없겠네요. 네.
예, 괜찮아요.